안녕하세요, 빌라박사입니다. 오늘 준비한 집은 4억 중반에 분양 중인 수유동 빌라입니다. 주차 공간 넓게 잘 빠져서 주차 스트레스 없는 집이고요. 오늘의 집 수유동 419 사거리 인근입니다. 경전철 이용 편리하고 버스 정류장, 장미연 시장 등 생활권도 상당히 좋습니다. 419 카페거리, 솔밭공원 등 산책로도 잘 되어 있어서 쾌적한 생활 가능한 오늘의 집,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요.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자, 이번에 내부 한번 볼게요. 우선 내부 보시면은 신발장, 중문, 일괄소등 버튼까지 기본 구성 아주 좋고요. 들어가면서 넓은 거실 나옵니다. 오늘의 집 지금 보시는 평수가 중간 평형대 매물인데 좀 큰 평수 대비 작은 평수라고는 하지만 그래도 상당히 넓은 크기로 되어 있어요. 거실창 앞으로는 크게 막힘은 없어서 채광 들어오는데 전혀 지장 없고요. 지금 거실 크기만 보더라도 4식구 거주하기에 아주 충분한 크기입니다. 아파트랑 비교했을 때 28평형 정도 크기, 그 정도라고 딱 보시면 되고요. 4인용 소파 기본적으로 들어가고 TV 자리까지 공간도 상당히 여유 있습니다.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 기본 옵션 제공되고요. 냉장고 등 옵션들이 상당히 다양하게 제공되고 있어요. 식탁은 미리 설치된 구조고 지금 보시면은 거실 확실히 넓은 편이고 전체적인 인테리어도 모던하고 밝은 느낌이어서 연령층 상관없이 대부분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 확실히 주방 거실이 연결되어 있는 구조였다 보니까 답답한 느낌이 없는 게 장점이었고요. 식구 많은 분들은 이 정도 집은 거주하시면은 크게 불편함 없이 아파트 안 가셔도 되고 평생 거주 가능합니다. 자, 이번에 주방 한번 볼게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식탁이 미리 설치된 구조인데요. 싱크대 공간도 상당히 넓습니다. 싱크대는 상부장, 하부장 충분히 수납 가능하고요. 냉장고 자리에는 냉장고 옵션으로 제공되는데 김치 냉장, 냉동 다 가능한 제품들로 이렇게 옵션 제공될 예정입니다. 주방창 뚫려 있고 거실 쪽과 마주보는 구조여서 맞바람치기도 상당히 좋았고요. 주방 공간도 확실히 넓어서 답답하지 않은 느낌이었고 집기 좀 많으신 분들도 수납 공간 활용하는데 전혀 지장 없어 보였어요. 확실히 네 식구 거주하기에 딱 알맞게 넉넉하게 쓸 수 있는 집이어서 만족도도 상당히 높은 것 같아요. 자, 다음 보실 곳 메인 욕실이고요. 메인 욕실은 해바라기 샤워기 설치되어 있고 타일 색상 조금 짙은 색으로 이용해서 지저분하지 않게 관리가 잘 될 것 같아요.
이제 방들도 한번 볼게요. 안방 무난한 크기고요. 시스템 에어컨 제공되고 있습니다. 방 크기도 넓은 편이었고 한 11자 정도 나오는데 이 안쪽으로 부부욕실까지 마련되어 있어요. 부부욕실에는 환기창 달려 있어서 환기하시기 수월하고 괜찮고요. 부부욕실은 그래도 크기가 좀 아담한 편이긴 합니다. 확실히 요즘 집들이 막 부부 욕실이 큰 집은 사실 좀 찾아보기 힘든데 그래도 이 집은 좀 괜찮은 게 방들도 전체적으로 다 큰 편이었고 공간 활용할 만한 곳들이 상당히 많았어요. 지금 다용도실 같은 경우에도 이 중간방 옆으로 있는데 다용도실 넓이도 상당히 괜찮았고 폭, 깊이도 깊었습니다. 세탁기 건조기, 워시타워 충분히 설치 가능하고요. 이 정도 크기는 돼야 사실 다용도실이라고 부를 수 있는데 요즘 집들은 이것도 안 되는 데들이 사실 너무 많아요. 마지막 작은 방까지 보시면은 방 크기 무난하게 잘 나왔는데요. 이 작은 방이 가장 작은 사이즈라고 보시면 됩니다. 오늘의 집은 네 식구가 그냥 딱 적당하게 거주하기 좋은 크기라고 보시면 돼요. 수유동 419 사거리 인근 위치해 있고요. 경전철 419역 이용하기 편리하고 버스 타시면은 4호선 수유역까지도 편리하게 이동합니다. 장미연 시장 있고 집 주변에 아이들 학교 모두 도보거리 가능하고요. 쾌적하고 조용하고 그리고 공기 맑은 동네로 유명한 곳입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셨으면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 대출 규제 걱정되셔서 좀 고민 많으신 분들 상담 요청해주시면 자세하게 안내드릴게요.